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롤스로이스 DAWN, 새벽이란 뜻이죠. 진짜 말도 안 되는 차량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차량을 말도 안 되게 지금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량을 탄다는 것 자체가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히 행복에 겨워갖고 지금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와이프랑 타고 다니면서 티키타카 했어요. 이 차량이 어떻고 와이프한테 이런 차량을 한번 태워주고 싶었고, 저희 아버지한테도 이런 차량이 어떤 느낌을 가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랑삼아 저희 가족들한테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했는데, 제가 단독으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컨버터블 차량이에요. 까브리올레라고도 하고 로드스터라고도 하죠. 뚜껑을 열고 달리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밖에 날씨는 20도에 가까운 17.5도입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고요. 굉장히 날씨가 좋은 상태에서 뚜껑을 열고 한번 달려보고 있어요. 아, 진짜 차량이 너무 편안하고요. 서스펜션 자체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정말 owner driven 용으로 나온 차량인 것 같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단한 느낌이기도 하면서 편안한 착석감을 주기도 하면서 더할 나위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대단한 차량이라고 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사실 초반에는 좀 많이 흥분을 했는데요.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아, 차량이 진짜 좀 부담스럽다. <laughs> 이 차량 어서 모셔다 드리고 싶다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바람이 생각보다 세서 이거 잘못하면은 큰일 나겠는데요. 이게 모자가 날아갈 수도 있겠는데. 오늘 강풍주의보예요. 그런데도 일부러 이렇게 바람을 맞으면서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초고성능 초럭셔리 까브리올레 쿠페입니다. 거기다가 차량 도어가 코치로 열리는 말도 안 되는 차량이죠. 이런 차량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유니크한 차량의 거의 끝판왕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정말 유니크하죠, 이 차량은. 일단 외관에서 봤을 때 보는 압도감, 중후함, 차량이 브랜드가 갖고 있는 엄청난 heritage, BMW의 DNA를 많이 물려받고 수여를 받아서 내부적인 장식이라든지 편의 장비는 역시나 BMW의 그것을 그대로 갖고 가고 있어요. iDrive가 그대로 이식이 되어 있고 롤스로이스용으로 이식이 되어 있지만 또 이 앞에 있는 차량의 플레이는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사실 이거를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와, 정말 타고 다니는데 속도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안락하고 엄청난 차량이면 확실하지만 팬텀이 아니고 지향점 자체가 롤스로이스 중에서도 완벽한 chauffeur driven 차량, 세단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느낌을 준 것 같은데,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X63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느낌이. 서스펜션의 세팅감이라든지 이렇게 딱 밟았을 때 쫙 빠져나가는 이 느낌이, 물론 S63 AMG 쿠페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확실히 좀 더 럭셔리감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RPM이 없다 보니까 내가 얼마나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차량 자체가 12기통 엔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요. 쫙!
와, 그럼 power reserve가 쫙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가 나와요. 쫙 밟으면 우와, 파워도 엄청나고요, 나가는 질감도 엄청납니다. 이렇게 밟고 나가면은 진짜 기름을 미친듯이 먹는다는 거. 이건 팔기통이랑 잽이 안 돼요. 게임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함부로 이렇게 밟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잘못하다가는 까딱하다가는 기름이 없어가지고 멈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모든 공조기는 다 껐고 럭셔리 open airing을 즐기면서 이 느껴지는 이 강변북로의 맛은 엄청나네요. i8 로드스터를 탔을 때와는 또 정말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진짜 그 편안하고 안락함의 끝판왕을 달리면서도 정말 질감은 끝내주는 엄청난 차량. 좀 이렇게 코너링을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항상 보는 코너링 구간, 제가 항상 리뷰를 하는 그 구간을 한번 돌아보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적당한 수준으로 이렇게 달려나가고 있고, 야, 이 서스펜션 세팅감, 이게 지금 절대 가벼운 속도가 아니에요. 이렇게 돌아나가면 서스펜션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진짜 요트를 탄 것 같아요. 요트보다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빠른 제트스키? 제트스키를 타는 듯한 느낌이에요. 밑에서 올라오는 그 바퀴 구름의 느낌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요. 그리고 서스펜션이 출렁출렁 하는 그 느낌이 있는데 운전자에게 충격을 주지는 않으면서도 적당한 상하의 움직임을 나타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구나, 위험을 감지할 정도는 아니지만 와, 정말 좋은데요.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환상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탔던 모든 차량들 중에 끝판왕 중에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렇죠. 진짜로 끝판왕이니까요. 그냥 놀라움의 연속에 경외감, 존경심이 느껴질 정도? 좀 이런 느낌을 내지? 여기도 제가 보면은 항상 이렇게 코너링을 꺾는 구간인데 이 엄청난 등치에 엄청난 길쭉한 이 차량이 어떻게 이런 움직임을 갖지? 코너링 느낌 되게 좋은데요? 그리고 얘는 super touring이잖아요. 그냥 grand tourer가 아니고 GT 계열의 끝판왕급이라고 해서 진짜 super tourer. <laughs> 진짜 장난 아니에요. 뚜껑을 열고 open airing을 즐기면서 즐길 수 있는 초럭셔리함, 초호화감을 정말 100% 몸으로 만끽할 수 있고요. 이 느낌을 어디 가서 제가 환상적으로 느껴볼 수 있겠습니까? 롤스로이스 카즈 서울이라고 되어 있어요. 판교에도 하나 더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전 세계에 몇 개 없는데 서울에 하나 있고요, 판교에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한국이 그만큼 초럭셔리한 시장에서 꽤 높은 점유율을 나타내고 있고 앞으로의 큰 성공 가능성과 포텐셜을 한국에서 봤다는 거죠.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엄청난 초고가 럭셔리 차량을 그 라인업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불과 반경 100km 안에 두 개의 지점이 있다라고 하는 게 너무 신기할 따름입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졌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아 진짜 국뽕에 취한다. <laughs> 주모! 그러니까 이 차량을 갖고요, 충분히 세려 밟을 수도 있고 진짜 엄청나게 빨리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파워가 남아 돌거든요. 아니 80km로 달리고 있어도 power reserve가 90 언더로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웬만하면 이게 안전하게 운전을 당연히 해야 되고 뭐 어떤 차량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세려 밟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ultra tourer가 되고 싶어요. 그냥 와, 좀 이렇게 편안하지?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을 하고 싶지 않다는 느낌? 그냥 open airing을 느끼면서 편안하게 그냥 도로를 만끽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문을 열고 있어서 목소리가 좀 크게 내는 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되게 신기한 거는요, 겉면에 보여주는 많은 부분들, 특히 저 앞에 있는 Spirit of Ecstasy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나 차량의 길이를 가늠해 볼 수 있다라는 점, open airing이 가능하다라는 점과 그 와중에 초고가 럭셔리 라인이 즐비해 있는 가죽의 느낌, 모든 것들이 다 엄청난데 그 와중에서도 BMW의 냄새와 BMW의 수혈된 이 피가 느껴진다라고 하는 게, 그래서 최첨단과 예전의 고전의 느낌과 현대의 느낌이 공존하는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갖게 돼요. 겉에서 봤을 때 판테온 신전과 Spirit of Ecstasy의 고전적인 느낌이 융합되고 그 와중에 헤드라이트는 LED 헤드라이트죠. 소재면에서는 다 최첨단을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다 확실하게 느끼니까 야, 이건 뭐 엄청나다라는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그냥 이렇게 달리고 있는 것만으로도 경외감이 느껴집니다. 원래는 되게 캐주얼하게 입고 돌아다니잖아요. 물론 오늘 모자를 썼지만 그래도 그나마 꾸미고 나왔어요. 차려입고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팬텀의 느낌은 어떨까요? 롤스로이스 라인들 중에서 스포티함과 젊은 감각과 많은 부분들을 젊은 쪽으로 내포하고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고급감을 선사해주는데, 끝판왕의 끝판왕급인 팬텀이라든지 컬리넌 같은 차량들은 어떤 느낌을 저한테 선사해줄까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진짜 대단한데요. 엄청나게 큰 크기 직경의 이 림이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조향을 해보면요 되게 가볍고요. 봐요, 한 손으로 조향이 가능할 정도로. 그리고 이 와중에 세게 달리잖아요. 이렇게 세게 달리면 와, 묵직하게 밀어주는 느낌이 엄청난데다가 와, 이 느낌이 진짜 스티어링 휠의 압력은요 굉장히 여유로워요. 이걸 로우로 딱 바꾸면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 이게 스포트 모드 같긴 한데 우와, 나가는 거 봐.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의 이 느낌은요 되게 여유가 있어요. 아직도 움직이지가 않잖아요. 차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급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잡아주는 거 봐. <laughs> 아, 순식간에 밟으니까 3km가 확 빠졌어. 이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요, 딱 이렇게 밟으면 그냥 이렇게 나가는데 그 와중에 딱딱 잡아 돌리면은 진짜 그 물살을 가르면서, 제가 예전에 Sea-Doo라고 있어요. 제트스키 있거든요. 제트스키를 타고 물 위를 창창 하고 가는 느낌. 와! 그 느낌이 진짜 난다니까요. 물살을 이렇게 팡팡 가르면서 이렇게 타고 나가는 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조금 이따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빵! 와, 대박. 확실히 그 느낌이 있어요. 아, 물론 지금 이거는 제가 차체의 거동성을 보기 위해서 잠깐 이렇게 느껴보는 건데, 달려나가고 막 조향을 급하게 막 이렇게 하고 싹싹 그렇게 들어가는 스포티한 차량이 절대로 아니에요. 엄청나게 무겁고 조용하게 울트라 투어링을 즐기기 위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open airing, 아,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말도 안 돼. 그냥 그냥 좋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타고 마이바흐를 탄들, S63을 탄들, 벤틀리 뮬산을 탄들, 뭐 또 달리 느껴지는 뭔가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급 정도 되면 상위 평준화가 돼서 거의 그 급에서 그 급이 비슷하지 않을까요? 롤스로이스의 약간의 역사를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에 영국에 이런 차는 베이스는 영국 차잖아요. 벤틀리와 롤스로이스는 형제였다고 해요. 롤스로이스가 약간 형, 벤틀리가 약간 동생 같은 느낌인데, 벤틀리는 폭스바겐에서 가져가고 롤스로이스는 BMW 산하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완전히 다른 노선을 갖게 됐지만, 실제로 옛날 모델들을 보면요, 진짜 완전히 벤틀리와 롤스로이스가 거의 같은 외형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달라졌죠. 그래서 벤틀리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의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고 폭스바겐 그룹이니까요. 롤스로이스 같은 경우에는 BMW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이런 역사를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얘기할 거리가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고, 롤스라는 사람과 로이스라는 사람이 합작해서 만든 거죠. 롤스는 굉장히 부자였다고 해요. 로이스는 돈은 없지만 엔지니어였고, 그 둘이 만들어서 합작한 회사가 롤스로이스고, 되게 옛날부터 이렇게 올라왔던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 헤리티지가 여태까지 제가 살고 있는 이 2020년에도 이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아까 아버지가 잠깐 얘기했고 제가 잠깐 얘기했던 사막에서의 내용들, 들었던 가장 충격적인 얘기 중에 하나는 그 예전에 팬텀을 타고 가던 회장님이 한 분 계셨대요. 이렇게 타고 가다가, 그거는 chauffeur driven 차니까 회장님은 뒤에 앉아 계시고 운전자가 갑자기 내리시더래요. 그래서 왜 내리나 그랬더니 뒤에서 차가 받았습니다. 아 그래? 이랬대요. 그러니까 회장님은 뒤에서 차가 받친지도 모르셨던 거예요. 물론 굉장히 경미한 사고였다고는 했겠지만 운전사만 보고 알았던 거지, 회장님은 뒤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사고가 났는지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일화들이 많이 생길 만큼 이 차량은 굉장히 전설적인 브랜드라는 거예요. 여태까지 그 브랜드 가치를 이어오고 있고, 현재로서도 롤스로이스 하면 최정상급의 그 브랜드 가치를, 백으로 쳤을 때는 에르메스급의, 시계로 쳤을 때는 파테필립급의 그 브랜드 가치를 현재까지도 2020년 동안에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진짜 저로선 굉장히 감동적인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open airing을 즐기면서 천천히 grand touring, ultra touring을 하는 것은 엄청난 스포츠카, 람보르기니나 페라리 같은 급의 어떤 그런 차량을, 또 레전드급의 스포츠 차량들을 타고 달리는 그런 차량과는 다른 운전 감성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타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영광입니다. 제공해주신 롤스로이스 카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차량에 대해서 감히 리뷰를 한다기보다는요, 그냥 느낀 감상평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이프랑 우리 가족들이 이 차량 하나로 어떤 헤리티지를 느낀다, 그런 느낌. 전기차의 끝판왕을 타고 있는 저로서 내연기관의 끝판왕을 경험해주게 한 이런 느낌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럽고 행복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지금 현재의 느낌이고요. 딱히 차량의 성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평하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사실 저는 평하기는 좀 어려워요. 이 차로 감히 제가 어떻게 평해. 서스펜션은 스포츠 세팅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투어링 즐기는 grand tourer. 하지만 굉장히 잘 나간다. 차는 굉장히 여유롭다. 진짜 힘이 남아돈다. 문을 닫았을 때 soft top임에도 불구하고 그 미친 정숙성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조용하고, 컬리넌이나 팬텀급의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차량이 아닌 다른 롤스로이스 차량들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진지하게 얘기를 보태자면 차량으로 스포츠 주행을 하는 사람도 없겠지만, 왜냐면 너무 무겁고 서스펜션이 bumping과 rebumping이 있잖아요. 서스펜션이 꺼졌다가 이 댐핑 감쇄력 자체가 굉장히 고급지게 잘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움직이는데 꺼질 때 다시 돌아오는 반동의 느낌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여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급격하게 이렇게 조향을 딱딱 하고 들어갔을 때 조금 이쪽에 눌려서 타이어가 못 받쳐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뭔가 이렇게 딱딱 잡아 돌렸을 때 움푹 들어갔다가 튀ong 하는 게 이게 빨리 딱 잡아주고 이렇게 감쇄를 따다닥 해가지고 뭔가 다음 거동성을 기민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북신 딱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휘잡아 돌리는 이런 느낌의 차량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차량을 여유롭게 타고 다니는 데 있어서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죠. 이 차량을 고급지게 반자율주행 기능이 안 들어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타시는 분들이 본인이 차를 안 갖고 다니세요. 운전기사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이 필요가 없는 차량, 자율주행을 거부하는 차량, 시대에 역행하는 게 아니고 시대를 뛰어넘는 거죠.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는 뭐 아날로그 시계라든지, 벤틀리는 브라이틀링이랑 합작하고, 뭐 IWC랑 또 합작도 하고, 뭐 태그 호이어랑도 합작하고, 여러 시계 브랜드와는 합작을 하잖아요. 롤스로이스는 합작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롤스로이스 자신만의 모든 것들을 다 bespoke 시스템으로 전부 다 개인과 개인 VVVIP들을 위한 시스템으로 가져간다고 하니까요. 아, 진짜 이런 차량을 탈 수 있는 분들은 이건 뭐 행운이 아니라 이건 뭐 다음 생에나 가능, 다음 생에도 가능할까 모르겠어요. 한 10번쯤 리셋해서 리셋하라 했는데 그때도 뽑기가 나오지 않으면 이 차량은 절대 평생 타지 못하는 걸로. 근데 저는 지금 타고 있다는 거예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마지막 주행을 하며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요, 이 차량을 타고 중미산 가려고 그랬었어요. 사실은 보고 느끼는 게 중미산 갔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내 인생이 큰일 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딱 들었어요. 아, 이건 위험한 차량이다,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차량이다 라는 게 확실히 딱 느껴졌습니다. 와, 그래서 open airing을 즐기면서 이렇게 타고 나가는 이 느낌은요, 말도 안 돼. 형용할 수가 없어요. 굳이 이제 단점을 좀 따져봐. 현실과 예전 고대 시대를 넘나든다 그랬잖아요. 이게 젊은 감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현대 감각에 치우쳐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올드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실내도 굉장히 고풍스럽고 품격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게 젊은 분들한테는 좀 안 어울릴 수 있겠네요. 아, 근데 젊은 사람이 이걸 살 수가 있나? 말이 되나? <laughs> 네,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뭐 앞쪽에 HUD도 BMW 옛날 그것과 똑같이 들어갔고, 롤스로이스 버전 iDrive 말할 것도 없고, 문을 열고 닫는 느낌도 예전에 BMW, 요 터치 할당되는 요것도 BMW. 하지만 아이콘은 롤스로이스로 들어갔어요. 아, 그리고 지금 방지턱을 딱딱 넘어갈 때의 잊힌 서스펜션 고급감은 정말 이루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고급감은 이건 정말 느껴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차량을 여러분들 덕분에, 어떻게 보면 갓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이런 차량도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차량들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영광의 날이네요. 아.